현이네 집 정렬 팀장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성남시 수정구 신흥동 그 신축 빌라를 왔는데요. 지금 열, 한 동에 열 세대로 해가지고 오피랑 주택이랑 이제 그 주택 일곱 세대로 나와 있는 집입니다. 뭐 칠 층 건물인데요. 지금 뭐 일 층하고 이 층은, 일 층은 뭐 주차장이고 이 층은 이제 기계실 쪽이다 보니까 실질적인 이제 주거 주택은 이제 삼 층부터 있다 보니까 전망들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삼, 사 층은 이제 오피고요. 오 층부터 칠 층까지 주택이니까, 그리고 또 실내 면적이 꽤 넓게 잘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뭐 한번 유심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생활 인프라들이 너무 잘 돼 있습니다. 뭐 요렇게 보시면 신흥동이다 보니까 평지 지역이고요. 그리고 여기 중심 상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기에 좀 괜찮은 편 같고요. 교통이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뭐 교통 서울 출퇴근하시기에 뭐 불편한 그런 동네 보시는 것보다가 여기 보시면 되게 괜찮게 잘 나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뭐 필로티 주차로 해가지고 주차 한 대씩 주차 가능하시고요. 뭐 자주식으로 주차를 편안하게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이렇게 계단 없이 승강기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제 방범용 씨씨티비도 여덟 채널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승강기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계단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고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실내부터 자세하게 이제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이제 실내를 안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일 호하고 일 호 라인을 이제 안내드리겠는데요. 보시면은 층에 두 세대로 해가지고 승강기를 바로 내리시면은 요렇게 복도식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세대에 이제 나온다는 이제 구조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여기 일 호 라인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여기가 현관인데요. 현관 보시면은 중문 삼 중 슬라이드가 돼 있고요. 신발장 세 칸이 분리형으로 지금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템파보드 벽체로 해가지고 이제 일간 소등 수치가 마련되어 있고요. 바닥은 이제 타일로, 육각 타일로 마련되어 있고, 여기 일 호 라인 같은 경우는 지금 거실 주방이 분리형 구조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일 호 라인 특징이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남향 방향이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에 이제 거실이, 아니, 주방이 마련되어 있고, 이제 현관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고요. 그럼 제가 이제 현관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요 일 호 라인 특징은 요 현관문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수납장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수납장이 많은 게 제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이 바로 입구 쪽에 있는데, 요 면적도 괜찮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사이즈도 괜찮고요. 이중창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바닥은 이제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전용 면적이 한 열여덟 평 되는데 합평해가지고 한 스물일곱 평 정도, 스물다섯 평 정도 되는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입구 쪽에 이제 거실인데요. 거실은 보시면 알겠지만은 바닥하고 아트월은 포세린 타일로 아주 예쁘게 폴리싱 타일로 예쁘게 나와 있고요. 우물형 천장으로 해가지고 사각등, 그리고 이제 나인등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시스템 에어컨 천장 매립형 되어 있고, 전신창으로 써가지고 이중창으로 써가지고요. 오늘 날씨 지금 추운데 아주 춥지가 않습니다. 지금 이중창으로 해가지고 전망이 너무도 보시면 이렇게 신흥동 성남 일대 구시가지 전망이 너무 좋고, 이제 칠 층이다 보니까 전망이 되게 괜찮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거실 쪽이고요. 이제 주방 쪽 가기 전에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인데요. 두 번째 작은 보시면, 보시면요, 여기 이제 강마루 바닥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중차고 되어 있고요. 이제 강마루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이제 창호가 이렇게 이중창으로 나와 있는데, 여기 성남 구시가지 시청 자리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뭐 번화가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뭐 생활하시기는 되게 괜찮은 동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다용도실 쪽 해가지고 보시면은 여기가 칠 층이다 보니까 이제 소방기, 완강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일러 일 등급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탁기하고 건조기 이쪽으로 이제 설치를 하시면은 되게 좋으실 것 같고요. 다용도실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이 이제 남향방이다 보니까 햇살이 너무 잘 들어오고요. 그리고 이제 세대 공용 욕실인데요. 공용 욕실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샤워 파티션 돼 있어가지고 샤워 시설 마련되어 있고요. 슬라이딩 수납장, 선반, 세면대하고 양변기, 그리고 스프링건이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분령이다 보니까 거실 주방 분령이다 보니까 여기가 주방인데요. 주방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도 수납장이 되게 잘 한쪽 면으로 이렇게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수납 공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주방 쪽에 보시면 주방도 뭐 디귿자식 구조로 해가지고 나와 있고요. 상하보장 충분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환기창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마련되어 있어가지고 굳이 식탁 필요 없으실 것 같고요. 식탁도 되게 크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냉장고 자리 한 대 있고, 그리고 여기 빌트인 냉장고가 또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냉장고 한 대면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전기 쿠타 삼 구, 그리고 후드 매립형 마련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싱크홀하고 환기창인데 식기세척기는 안 넣어놨습니다. 식기세척기는 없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이제 주방 쪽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안쪽으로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 면적도 괜찮은 편이고요. 안방도 널찍하게 지금 잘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나인등 매립등 되어 있고, 이중창호, 그리고 이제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여기 이제 집에 전망이 이렇게 됐습니다. 성남 요양원, 저기가 이제 성남 요양원 시립 요양원이고요. 여기가 성남 구시가지 쪽 바로 중심 동네입니다. 그래가지고 교통하고 생활 인프라들이 너무도 잘 구성되어 있는 집입니다. 위치는 자세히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안방의 욕실인데요. 이 안방 욕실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샤워 파티션, 샤워실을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슬라이딩 수납장, 선반, 세면대, 그리고 스프링건, 비데가 시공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일 호 라인 면적은 되게, 그러니까 전용 면적은 한 열여덟 평 정도 되고요. 확장해서 한 스물다섯 평 정도 되는데요. 거실 주방 분리형으로 되어 있는데도 되게 넓게 지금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방향도 괜찮고, 지금 보시면은 지금 오전 시간인데 지금 남향이다 보니까 햇살이 너무도 잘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여기는 위치가 워낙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성남 같은 경우는 뭐 구시가지 같은 경우는 다 계속 개발되고 있는 동네다 보니까 뭐 주변 환경들이 수시로 변하는 그런 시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성남은 뭐 잘 아시겠지만은 그 교통하고 생활 인프라도 너무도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뭐 서울 쪽 뭐 위성 도시로서 아주 되게 활발하게 발달된 도시다 보니까 지금 뭐 집값도 괜찮은 편이고요. 그리고 성남도 꽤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뭐 성-, 서울 근교로 뭐 집을 보신다 그러면 성남은 꼭 보시는 것 같은데요. 한번 성남 쪽으로 집을 보신다 그러면 요 신흥동 이제 오픈한 집도 괜찮은 것 같으니까요. 한번 현장 방문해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